안녕하세요. 생활 속 톡톡 튀는 경제방송인 김태남의 궁즉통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김태남의 궁즉통에서는 우리 애청자들의 경제적인 문제를 함께 해결해 나가려고 합니다. 매일 날마다 나오는 경제 뉴스, 이제는 좀 제대로 해석해서 가정경제를 흑자로 만드는데 도움이 되고자 하니까요. 어, 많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방송 주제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우리 애청자들과 함께 고용 불안에 시달리는 부분을 조금 덜어내고자 고용에 관련된 이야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건설기능학교에 대한 소개인데요. 직장에서 잘렸거나 실직 상태에 놓여있는 분들께 도움이 됩니다. 이제는 이러한 기술과 기능을 배워서 어, 소득 향상에 도움이 될 만한 재취업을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명퇴를 당한 이후에 자영업에 많은 분들이 진출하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 망하지 않습니까? 망하는 건 둘째치고 그동안 모았던, 어, 목돈들, 재산들 다 날리고 빚만 남게 되는 그런 일들이 다반사인데요. 이제는 이러한 기술과 기능을 배워서 그런 일이 없이 그동안 모았던 종잣돈도 지키고 경제활동도 계속하면서, 어, 일정 정도 소득이 꾸준히 나올 수 있는 재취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서울건설기능학교에서는요, 목공과 배관 그리고 용접에 대한 강의 과정이 있습니다. 교육은 일 개월씩 최대 삼 개월까지 각각 수업을 들을 수가 있고요. 수업을 듣고 시험도 보고 자격도 딸 수 있습니다. 게다가 서울건설기능학교에서는 건설 쪽 일을 소개해 주기도 합니다. 무료로 말이죠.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겠죠. 우리 애청자들 중에 현재 실직 상태에 놓여 있거나 앞으로 건설 쪽 일을 해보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많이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각 지역에 있는 건설 노동조합 산하 건설기능학교의 문을 두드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서울의 경우에는 서울건설기능학교고요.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방송 주제로 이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향신문에 나온 기사 내용이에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오일자 기사인데요. 신용등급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그러한 신용등급. 오늘은 바로 그러한 신용등급이 하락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신용등급 관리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아주 중요한 요소죠. 신용은 저리로 돈을 빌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용점수가요. 신용점수가 좋으면 저금리로 돈을 빌리는 거죠. 저리로 돈을 빌려 사업도 하고요. 주택도 구입하고 그런 사용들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자기가 속한 사회의 신용 점수라고 보면 됩니다. 대기업과 대기업, 대기업과 공기업의 직원 굉장히 신용 점수가 좋아요. 그렇죠? 신용대출을 받아도 담보대출 수준의 금리로 신용대출을 받거든요. 그리고 공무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은 바로 다니는 직장의 신용에 의해서 신용등급이 결정이 되거든요. 한마디로 한국 사회 암묵적으로 신분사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국가부도의 날을 맞이한 뒤에 한국 사회는 더더욱 소득의 양극화와 빈부격차가 심해짐으로써 뭐 거의 신분사회, 봉건제 사회로 회귀하는 듯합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퇴보하니까 말입니다. 금융상품도 마찬가지인데요. 신용등급이 좋으면 저리로 많은 돈을 빌릴 수가 있습니다. 돈을 많이 빌리면 은행도 함부로 못하죠. 물론 일억이나 이억 원은 아니지만 큰 도둑일수록 꼼짝을 못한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이번에 이재용 같은 경우도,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 상장 폐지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바로, 어, 거래를 재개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있잖아요. 이게 신분제 사회 아니면 어디서 통하겠습니까? 한국은 삼성공화국 아닙니까? 이제 물론 우리 애청자들과 시민들이 깨야 하지만 말이죠. 어, 한국 사회의 불안 요소는 바로 이런 요소들 때문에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 말이죠. 신용등급이 그래서 하락하는 이유를 오늘은 좀 하나씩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서민들의 경우 이런 상처 너무나 일상적이기 때문인데요. 하나씩 한번 보자고요. 자, 금융의 신용등급은 어떤 기준에서 만들어질까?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받은 뒤에 약속한 기한에 갚지 못하면 연체 사실이 등록이 되죠. 이 기록은 곧바로 상환해도 사라지지가 않습니다. 아, 전 이거에 문제라고 하는, 문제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아니, 연체금을 다 갚았으면 기록을 지워줘야 되는데 기록을 남겨요. 왜냐하면 금융회사가 편하자고. 갚았으면 끝나는 건데 금융회사가 편하자고 그 개인의 정보를 갖고 있는 겁니다. 이건 완전 불법이죠. 개인의 정보를. 이 연체 기록은 최장 오 년간 신용등급에 영향을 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너무 길죠? 이건 뭐 우리 소비자들을 범죄자로 보는 거예요. 금융회사에서. 금융기관이라고 하지 말자고요. 금융기관은 왠지 공공기관 같잖아요. 금융회사는 철저하게 소비자를 한테서 돈을 빼내는 그런 회사들이거든요. 한마디로 주식회사입니다. 민간회사예요.
금융기관 대출뿐만 아니라 휴대전화 단말기 할부 대금을 제때에 내지 않아도 연체로 기록이 되니까 우리 애청자분들 그리고 시민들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것은 갈수록 더 심해질 거고요. 신용이 나쁜 경우 금융회사는 어, 신용이 나쁜 사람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이게 기본적인 속성이에요. 자, 이제 하나씩 뭐 질의응답 내용들을 볼게요. 개인회생을 요새 많이들 하세요. 그런데 개인회생 절차가 종료됐는데도 신용등급이 바로 원상회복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연체 이력 정보가요, 상환 이후에도 최장 오 년간 신용평가에 활용을 금융회사가 제들 멋대로 하고 있기 때문이고요. 개인회생 면책이 결정되면 채무 관련한 법적 절차가 있었다는 사실은 삭제가 됩니다. 하지만 연체된 이력 정보는 신용평가에 활용되기 때문이죠. 이게 개인의 정보인데 나라에서도 지우는 걸 민간 회사에서 갖고 있다는 거예요. 말이 됩니까? 그렇죠? 면책 결정이 나면 법적 사실과 연체 이력 정보까지 다 삭제돼야 함에도 불구하고 현재는 그러지 않는다는 거죠. 법적으로 전혀 개인이 문제가 없는데 금융회사가 그것을 이용하는 것은 사실 불법입니다. 폐기해야죠. 금융회사를 위해 불법이 자행하는 것은 문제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 많은 서민들이 저축은행과 대부업체에서 돈을 빌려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연체 없이 쓰는데도 신용등급이 떨어진다고 하네요. 신용조회사는요, 통계적 분석으로 금융업권별 연체율을 산출해서 신용평가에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연체율이 높은 업권의 대출을 받는 경우에는 채무불이행 발생 확률이 높다는 것을 예측하고 신용점수를 떨어뜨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에, 미래에 얘는 신용점수가 떨어질 놈이야 라고 미리 예측해서 떨어뜨린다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어, 바로 이것도 문제가 있습니다. 돈을 빌려서 잘 갚고 있다면, 연체도 없다면 신용점수가 떨어져서는 안 되죠. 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신용점수를 떨어뜨린다. 하지도 않은 일을 가지고 점수를 매기는 거 아닙니까? 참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이렇게 금융회사, 금융기관이 아닙니다. 금융회사는 나쁜 짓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바로 연체금을 상환했는데도 즉시 신용등급이 회복되지 않는 거예요.
왜냐? 연체 이력, 이건 민영, 민간 그 회사에 최장 오 년 동안 신용평가를 위해서, 어, 갖고 있습니다. 사실 최장 오 년이라고 했는데 에, 이십 년, 삼십 년 갖고 있기도 합니다. 어, 공공기관, 정부에는, 어, 없애버렸다고 하고 보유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건 완전히 사기꾼들입니다. 연체금을 상환하더라도 즉시 신용등급이 회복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상당 기간 성실한 신용거래 실적이 누적돼야만 신용등급이 서서히 회복됩니다. 이것도 문제가요. 연체금을 상환하면 즉시 신용등급에 반영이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누구 맘대로 거래 실적이 쌓여야 신용등급을 높여준다는 것은 말이 안 되죠. 내릴 때는 빠르게 내리고요. 올릴 때는 아주 천천히 올린다는 겁니다. 이거야말로 진짜 땅 짚고 헤엄치기 영업인 거죠. 말도 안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사기치는 거라고 볼 수밖에 없고요. 뭐 이런 거죠. 기준금리가 오르면, 어, 은행 예금 금리도요, 즉시 반영돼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주 천천히 조금 올립니다. 근데 기준금리가 인하되잖아요. 은행 예금금리는 즉시, 당일날 즉시 아니면 전날 반영해서 내려버립니다. 금융회사의 이러한 도덕적 해이, 불법은 갈수록 도가 지나치고 있는 상태죠. 자기들은 되고 손님은 안 된다. 이것은 그야말로 갑질 중에 갑질 아닐까요? 공평해야 되잖아요. 은행이 망할 때 어떡합니까? 국민들한테 국민 세금으로 살려달라고 울고불고 합니다. 은행이 죽으면 안 된다고. 하지만 은행이 국민의 세금을 통해서 살아나면 국민에게 그 혜택을 돌려주지 않아요. 은행이 잘나서 은행들이 배당잔치를 합니다. 은행은 민간회사입니다. 국민의 세금을 넣을 이유가 없어요. 자승자박이라고 하죠. 앞으로 분명히 한국 사회에는, 어, 금융 버블이 한번 꺼지고 부동산 버블이 한번 꺼질 겁니다. 그때는 버릴 은행들은 다 버려야 되는, 왜냐하면 썩은 가지는 쳐야만, 그렇죠? 세 가지가 잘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국민 세금 낭비하면 안 됩니다. 향후 다시 한번 은행이 망하는 상황이 온다면 국민 세금으로 두 번 다시 살려주지 말아야 한다는 거, 우리 국민들 철저하게 알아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은행도 망해서 사라질 수 있다는 거 보여줘야 할 겁니다.
그리고, 어, 최근에 몇 달간 마이너스 통장에서 여러 번 돈을 인출하니까 신용점수가 떨어졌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은, 어, 한도 대출의 소진율이 몇 달간 계속 높은 경우에는 통계적으로 장래에 벌어진 게 아니고요. 장래에 연체 가능성이 큰 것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에, 미리 예측하고 점수를 먼저 깎는다는 거죠. 아, 안타까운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대출을 계속하고 원금을 갚지 않기 때문에 신용점수가, 어, 하락해야 하는 부분인데요. 그러나 마이너스 통장 자체의 원리가 마음대로 한도 내에서 아무 때나 사용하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마이너스 통장에서 여러 번 썼다고 신용점수를 떨어뜨린다는 것은 마이너스 통장 자체의 원리에 전혀 맞지 않습니다. 그렇게 쓰라고 해놓고 그렇게 썼더니 신용점수를 떨어뜨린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을 왜 이렇게 만들어 놓고 벌, 하고 있는지 저는 이거는 아, 용납하기가 참 어렵네요. 한마디로 금융회사가 상품 설계를 잘못해놓고 소비자에게 그 잘못을 전가하는 꼴이죠. 그쵸? 이렇게 신용점수가 떨어지면 금리가 높아지거든요. 자, 다음은 신용카드 사용이 신용평가에 불이익을 줄까요? 아, 주지 않죠. 신용카드는 일시불 위주로 일정 금액 이상 연체 없이 꾸준히 사용하면 신용점수에 좋습니다. 단지 할부나 리볼빙 서비스를 과도하게 이용하면 신용평가에 불이익을 받게 되죠. 신용카드를 많이 사용하면 할수록 신용등급은 올라갑니다. 연체 없는 상태에서요. 신용평가라는 것은 신용대출을 많이 받아서 잘 갚으면, 그리고 다시 또 대출받아서 잘 갚으면 신용점수가 상승하는 건데요. 담보대출을 받아서 원리금 잘 상환했다고 신용점수가 올라가는 게 아니거든요. 신용으로 대출을 받았을 때입니다. 자, 급전이 필요해서 현금 서비스를 받으니까 신용등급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이, 이런 이유가 있죠. 현금 서비스는요, 일시적으로, 어, 유동성의 문제가 발생했을 때 높은 금리로 사용하는 경우인데요. 일시적 유동성이라는 것은 회사에서 잘려서 갑작스럽게 돈이 필요한데 돈이 없어서 이런 현금 서비스. 그리고, 어, 월급이 나와야 되는데 월급이 지급되지 않아서 이럴 때죠. 어, 이럴 때 쓰는 거기 때문에, 어, 통계적 분석에 따르면 신용평가에 부정적으로 활용을 하게 된다는 거죠.
왜냐? 일시적 유동성이 생겼다는 것은 회사에서 잘리거나, 어, 장사가 잘 안 되거나 뭐 둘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을 썼다는 얘기는 뭐 신용평가 회사 입장에서는 신용점수를 떨어뜨릴 가능성이 많은 거죠. 너무합니다. 그리고 이제 말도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좀 신용평가를 하는 그 기준 자체가 다 똑같아야 되는데 십이사 신용평가사의 어, 신용등급마다 차이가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법규에 따라서 자율적으로 신용평가 제도를 어, 만들기 때문입니다. 뭐 신용등급 산정에 필요한 어떤 정보라든가 반영 비중, 반영 기간, 어, 이것들을 공시를 하고 있는데요. 평가 기준이 서로 다 다릅니다. 따라서 신용점수 차이가 발생을 한다는 것. 그래서 어, 어디에서 대출을 받을 때는 그 여러 군데, 최소 여덟 군데 이상의 신용평가사의 신용등급을 확인한 상태에서 대출을 해주는 겁니다. 한 군데만 하는 게 아니라요. 여덟 개 이상의 신용평가사를 통해서 다 확인하고 해주는 거니까 점수가 완벽, 우리나라 개인들의 신용정보는 완벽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새 핸드폰들 대부분 다 뭐 한 개 아니면 두 개까지도 많이들 갖고 계시는데 휴대폰 단말기 할부금을 미납해도 신용점수가 떨어집니다. 이거 왜 그러냐면 단말기 할부금을 내지 않으면 금융회사에서 대지급이 발생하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 한국신용정보원에 연체 사실이 등록돼서 신용점수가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할부금을 단순히 내지 않았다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내지 않아서 금융회사에서 대지급이 발생하는 경우에 연체 사실이 등록되는 거죠. 자, 이렇게 은행에 예금과 적금을 많이 들고 있다고 해서 신용등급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사회 초년생분들은 나는 왜, 어, 대출이 거의 안 될까? 금리가 왜 높을까? 하는 부분은 바로 이런 것 때문입니다. 이런 것 때문입니다. 뭐 회사 입사하자마자 드는 거는 뭐 적금 예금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렇게 예적금을 많이 들고 있다고 해도, 어, 신용은 좋지 않습니다. 오히려 대기업에 다니거나 공기업에 다니거나 공무원이거나 하면 개인의 신용등급이 높습니다. 이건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 어, 우리나라 사회 구조의 문제죠. 이거 우리가 바꿔야 되는 부분이고요. 중소기업에 다니는 경우에는 아무리 열심히 저축해도 신용등급은 중간 정도에 불과해요. 바로 이런 부분들 바꿔야 되겠죠. 저축하면 신용등급 올려줘야죠. 갚을 돈이 있는데. 그죠?
원래는 신용대출을 받아서 잘 갚으면 신용점수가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자본주의 사회가 원래 그래요. 빚이 점점 불어날수록 자본주의는 발달한다고 하거든요. 또한 고용안정이 큰 곳이, 고용안정성이 높은 곳에 직장을 다니고 있으면 신용점수가 올라갑니다. 공기업에 다니는 경우 직원들이 사용하는 마이너스 통장은 일반인들, 중소기업에 다니는 일반인들이 쓰는, 아, 일반인들이 아니죠. 중소기업에 다니는 직원들이 쓰는 금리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뭐 일반적으로 이렇게 되죠. 대기업과 공기업에 다니는 직원들은, 어, 마이너스 통장 금리가 한 이, 삼 퍼센트에 불과하다면, 어, 중소기업, 그리고 대기업과 공기관, 공무원이 아닌 직장에 다니시는 경우에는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내외의 마이너스 통장 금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벌써 육 퍼센트에서 많게는 칠 퍼센트까지 금리 차이가 벌어지죠. 이게 굉장히 큰 겁니다. 사실 개인의 문제는 아니죠. 사회의 문제, 사회의 문제, 사회 구조의 문제. 다니시는 분들은 그걸 인지하지 못합니다. 어, 한마디로 사회 구조가 양극화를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우리 애청자들과 우리 시민들은 바로 이런 사회 구조를 좀 제대로 만들어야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바로 적극적으로 사회 참여를 하시고 정치 참여를 해야만 이런 것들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죠. 개인의 재무 설계가 다들 실패하고 계시다고요? 개인의 재무 설계만 하시기 때문입니다. 개인의 재무 설계를 하면서 동시에 적극적으로 사회 참여와 정-, 적극적으로 정치 참여를 해야만, 이 두 가지가 맞아떨어져야만 개인의 재무 설계가 성공하게 됩니다. 개인의 재무 설계만 해서는, 어, 거의 팔, 구십 퍼센트는 실패하죠. 제가 십오 년 동안 이 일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개인의 재무 설계가 잘 안 되는 이유는, 어, 제 결론은 그곳에, 어, 그렇게, 어, 내려지고 있습니다. 어, 현실에서 신용을 관리하기 위한 팁으로는요, 주거래은행, 많은 분들이 주거래은행 얘기하잖아요. 주거래은행을 통해서 신용거래의 상환을 연체 없이 잘 해야만 신용점수가 올라갑니다. 자, 저축 많이 했다, 담보대출 잘 사용하고 있다, 아, 택도 없습니다. 아, 신용거래를 해야 돼요. 한마디로 신용으로 대출받아서 상환을 잘하면 주거래은행에서도 점수가 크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자동차를 구입할 때는 할부로 구매하면 안 됩니다. 왜? 자동차를 할부로 구매하는 순간 캐피탈 자금을 자기도 모르게 쓰는 거기 때문에 신용점수가 떨어집니다. 따라서 좀 돈을 모아서, 어, 좀 싸게 현금으로 주면 더 깎을 수 있잖아요. 차를 사는 걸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용카드 쓰지 마시고 체크카드로 전환하면서 현금 서비스 카드론 이제는 끊어야만 신용점수가 올라갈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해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뭐 현금 서비스 카드론 끊는 게 문제가 아니라요. 그거 그때 쓸 비상자금 이런 게 준비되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각 가정마다 비상자금을 현금성 자산으로, 현금성 자산과 금융자산으로 준비를 해 놓아야만 가능합니다. 외벌이는 육 개월치 월급을 현금으로 준비하면 돼, 현금성 자산으로 준비하면 되고요. 맞벌이는 삼 개월치 월급을 현금성 자산으로 비상자금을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보험을 드는 것보다요, 이게 가장 먼저입니다. 이걸 먼저 들고 그 다음 단계로 보험을 드는 거죠. 보험은 리스크 관리입니다. 저축이 아니고. 급할 때 쓸 자금이 이렇게 준비가 되면 어떤 일을 하더라도 자신감이 붙게 마련인데요. 신용관리는 비상금을 현금성 자산으로 준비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셔야 되고요. 마이너스 통장은 이제 완벽하게 버리셔야 됩니다. 왜? 신용점수를 깎아먹는 것 중에 하나고 돈을 모으지 못하게 하는 그런 이 상품이에요. 마이너스 통장은 버려야죠. 종잣돈을 날리는 지름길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어, 신용관리, 신용등급, 신용점수가 하락하는 이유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것을 어떻게 하면 좀 올려볼 수 있을까, 개인의 문제를 풀어가는 것, 그리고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풀어가는 것, 이렇게 해야만 한다는 좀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은 우리 애청자들께 도움이 될 만한 투자 아이템을 피피엘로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평생소득, 그리고 평생 월급 만들 때 도움이 되는 아이템이죠. 매월 저작권료가 발생해서 추가 소득을 확보하는 아트테크, 즉 미술작품 재테크가 그건데요. 문화생활도 충분히 즐기고 수익도 챙기는 일석이조의 아이템입니다. 국내에 있는 아트센터를 통해서 직접 구입하기 때문에 합법적이고요. 투자의 최소 금액은 천만 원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누구나 할 수가 있습니다. 기간도 일 년이라 부담도 없고요. 작품을 구입하면서 저작권이 넘어오기 때문에 매달 저작권료가 발생해서 추가 소득을 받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노후 생활에 보탬도 되고요. 어, 재산 증식에도 큰 도움이 되죠.
시중은행 예금과 비교를 해보자면 시중은행 예금에 천만 원을 넣을 경우 일 년 뒤 받는 이자가 대략 십이만 원 정도잖아요. 이것을 대체해서 미술작품 재테크, 아트테크를 활용하면 일 년에 열두 번에 걸쳐서 매달 저작권료를 받는데요. 최근 사례를 보면 같은 천만 원을 미술작품 재테크에 활용을 하게 되면 첫 달에는 한 칠에서 한 팔만 원 내외의 저작권료를 받고 있고요. 둘째 달부터 십이 회차 마지막 달까지 매달 팔에서 십만 원 내외에서 저작권료를 받고 있습니다. 미술작품의 경우 실물 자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품 가격의 변동성으로 인해서 저작권료 금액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정확하게 인지하시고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종잣돈이 크지 않아도 누구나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애청자들 시민께 소개해 드립니다. 어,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궁금한 분들이 계시거나 어, 재무상담 문의하실 때는 제가 운영하는 다음 카페 김태남의 궁즉통에 가입하셔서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카페 김태남의 궁즉통에 들어오셔서 회원가입하시고 우수회원을 꼭 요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야만 국내 투자상품 소개란 들어가셔서 문의도 남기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음 카페에 연락처가 있습니다. 연락처를 통해서 문의하실 때는 반드시 백 퍼센트 문자로 문의 남겨주시고요. 연락처는 여기서도 말씀을 드리자면 공일공 이칠삼이 공이삼삼입니다. 문의를 문자로 남기실 때는 성함, 그 다음에 현재 상황, 그리고 원금 보장이 되는 저축, 원금 손실 위험은 있지만, 어, 높은 수익을 바라는, 아니면 적절한 수익을 바라는 투자의 비중을 어떻게 하고 싶은지를 적어서 보내주시면 양질의 상담 진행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유익하셨나요? 자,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더 알찬 내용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만 안녕.